니켈, 망간, 코발트 비율을 최적으로 설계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. 화학적으로 그 정확한 비율은 도대체 어떻게 맞추는 건가요? 뭐 대충 눈대중으로 할 순 없을 텐데요.
바로 그 점 때문에 화학에서 쓰는 몰이라는 단위가 꼭 필요합니다.
아, 몰. 학창 시절에 배웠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네요.
네, 그렇죠. 예를 들어서 엔엠씨 칠 대 일 대 이 비율을 원한다. 그러면 단순히 무게로 칠 점 일 점 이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. 각 금속 영 점 칠 몰, 영 점 일 몰, 영 점 이 몰에 해당하는 그 원료 물질들, 예를 들면 황산 니켈, 황산 망간, 황산 코발트의 정확한 질량을 계산해야 해요. 그램 단위로요. 그리고 그걸 정밀하게 계량하는 거죠.
아, 몰 질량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군요.
맞습니다. 이 계산과 계량이 얼마나 정밀하냐가 최종 전구체 성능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소수점 아래에 정말 작은 오차라도 최종 배터리에서는 뭐 수명 차이나 출력 차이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.
정말 한치의 오차도 용납이 안 되겠네요.
특히 이 용액을 사용하는 공침법이라는 공정 자체가요. 여러 금속 이온을 용액 안에서 동시에 아주 균일하게 침전시켜서 원자 수준으로 잘 섞인 전구체 입자를 만드는 방법이거든요.
원자 수준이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시작 용액의 품질이 그만큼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